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족속들에 의해서 고통을 받고 있었죠. 그 고통의 이유가 뭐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교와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가짜들이 판치고 있었어요. 혼돈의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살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닌 가짜들이 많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셨고 기드온을 통해서 우상을 먼저 부서뜨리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사사시대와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정체성을 상실해버리고 세상의 파도에 떠밀려 다니며 세상의 문화, 세속의 문화를 따라 살아갑니다. 또 교회 지도자들은 물량주의에 빠져있지요. 교회의 크기, 또 좋은 교회, 성공한 목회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 성도의 숫자, 건물의 크기, 헌금의 액수, 하다못해 담임 목사님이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가, 그 차의 모델까지도 좋은 교회, 성공한 목회의 판가름이 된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현상이죠. 교회 내에 물량주의가 들어오다 보니까 직간접적으로 헌금 설교를 안 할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영적 혼돈의 시대에 교회의 병리 현상이 또 생겼습니다. 성도들이 교회를 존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하고 교인들이 서슴없이 교회를 험담합니다. 이놈의 교회, 이 목사, 서슴없이 성도들의 입 가운데에서 그런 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지난주에 지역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장로님 한 분과 함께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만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불신자들이죠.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교회를 존대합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 또 고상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교회를 존중하고 교회는 하나님 모시는 곳이잖아요 하면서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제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내가 문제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배교할 때에요, 꼭 내부적인 부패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외세 공격을 받았지요.
지금도 사사시대와 똑같이 성도들이 신앙을 지키지 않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믿음을 지키려고 목숨 거는 성도가 한 명도 없습니다. 적당히 그냥 합리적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 많게 된 것이 있는데 바로 가짜가 많아졌습니다. 가짜가 많다 보니까 내부 갈등이 시달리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 때문에 국민의 안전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교회 때문에 뿐만 아니라 외부의 이단과 언론의 공격을 지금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존 모씨라는 분이 저렇게 교회를 욕되게 하고 있는데 그 한 사람 때문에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욕을 먹고 있고 그 한 교회 때문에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욕을 먹고 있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누구 한 명도 나서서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분은요, 이미 자기 교단에서 퇴출된 그러한 분입니다. 이미 그는 목사님이 아니고 일반인이에요. 또한 하나님 까불면 죽어! 이런 말 했다는 자체가 이 사람 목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머리에 신학이 있고 믿음이 있는데 하나님 까불면 죽어라고 함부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위기 때에 교회 대표 지도자들은 너무나 무능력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다른 것은 다 몰라도요, 이것 하나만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골라내기를 하시는 중이에요. 골라내기. 평소에는요, 진짜와 가짜를 잘 몰라요. 왜냐하면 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런데 난세가 되면 진짜와 가짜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다이아몬드와 큐빅을, 진짜와 가짜를 나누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똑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걸 다이아몬드, 큐빅을 다이아몬드로 팔아도 우리는 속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분할 수 있느냐면 망치로 때려보면 된답니다. 큐빅은 깨지는 것이고 다이아몬드는 안 깨지는 거죠. 오히려 다이아몬드는 깨지지 않고 망치에 기스를 내버립니다. 진짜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보면 승리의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보면은요, 다 진짜를 통해 역사하셨어요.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했던 승리, 그 명승부 세 가지를 이렇게 낸다고 하면 첫 번째가요, 엘리야의 승리잖아요. 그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그리고 엘리야 한 명과의 영적인 전투, 거기에서 결국 누가 이깁니까? 엘리야가 이겨요. 왜 엘리야가 이긴 줄 아십니까?
엘리야가 진짜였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바알신은 가짜잖아요. 가짜를 믿는 사람들은요, 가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가짜는요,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뭐가 이겨요? 진짜가 이긴다니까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인 것이 중요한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웁니다. 다윗은 열일곱 살 소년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장군이죠. 하지만 어떻게 돼요? 허울만 좋았던 골리앗은 다윗이 던진 짱돌 하나에 맞아서 쓰러지고 맙니다. 누가 이긴 거예요? 진짜가 이긴 거예요. 다윗이 이긴 것이죠. 오늘 주신 말씀에도 기드온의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용사, 그리고 미디안 연합군은 십삼만 오천 명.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기드온이 이깁니다. 그것을 여러분 한 명당 몇 명꼴이냐면 사백오십, 사백오십 대 일인 거예요. 진짜가 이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짜이십니까? 진짜를 닮은 가짜이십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자체가 여러분 진짜예요. 그러니까 믿음 없이 혹시 내가 가짜에 속해 있지 않을까 그런 믿음 없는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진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요, 여러분의 그 삶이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같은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우리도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처럼 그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었어요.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렸을 때에, 그 광야에서 만나를 내렸을 때에 그 만나를 언제 내렸을까요? 새벽에 내렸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만나를 새벽에 내렸을까요? 아니, 해가 좀 떠 있어서 밝아가지고 거두기 좋을 때 그렇게 뿌려주셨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왜 새벽에 뿌리셨을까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햇빛이 쬐면 그것이 스려졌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햇빛이 딱 비친과 동시에 그냥 스르르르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해가 뜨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든 그것을 모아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 새벽에 만나를 내리셨는가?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그 광야의 생활, 사십 년 동안에 일어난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사람으로 만드셨냐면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로 만들고 계셨다는 거예요. 너희들 먹고 살려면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 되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도 다윗도 이사야, 예레미야도 그리고 예수님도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새벽 한적한 곳을 두셨던 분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기도했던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도 일 절 말씀에 분명히 기록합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세계 많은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많은 나라들 가운데에 인상 깊었던 나라 세 나라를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나라는요, 캐나다였어요. 목사님이 이제 잠을 자고 새벽이 되는데 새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떠가지고 밖에를 봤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너무 자연이 아름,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답니다. 아, 캐나다는 자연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구나 라고 감동을 했대요. 그리고 두 번째 나라는 어느 나라냐면 일본입니다. 일본에 가서 집회를 인도하고 나서 잠을 주무시고 나서 이제 새벽이 되었는데 새벽부터 공장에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나더래요. 사람들이 막 출근하면서 막 북적북적 거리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목사님이 생각했답니다. 아, 일본은 이래서 경제대국이 되었구나 라는 깨달았대요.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의 마지막 인상 깊었던 나라인데 목사님이 집회를 인도하고 나서 이제 잠을 주무시고 있는데 막 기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새벽에. 이게 뭔 일인가 하고 일어나서 봤더니 사람들이 통성으로 주여 주여 하면서 외치더랍니다. 그것도 새벽부터. 목사님이 감동을 했어요. 새벽부터 기도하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것이다. 이와 같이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가 됐잖아요. 우리나라가 정말 큰 복을 받았잖아요. 그 큰 복의 이유가 뭐냐? 바로 한국 교회들이 그동안 새벽마다 기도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새벽 예배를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적이 없었는데 신앙적으로 매우 힘든 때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새벽에 혼자 나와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가서 기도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새벽에 혼자 나와요. 나와서 기도하고 있으면 기도가 잘 안 됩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있다는 게 너무너무 소중하다. 기도할 수 있는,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성도가 있다는 게 이렇게 소중한 거예요. 얼마 전에 카톡으로 문자가 왔습니다. 목사님, 참 그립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했던 때와 목사님과 함께 찬양했던 때, 목사님이 인도했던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목사님이 생각납니다. 이런 문자를 이렇게 보내오셨어요. 안부 문자죠. 그래서 제가 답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답장했어요.
저는 지금 권사님처럼 기도하시는 분이 소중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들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러는 가운데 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기도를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현상이 생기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새벽 예배가요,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경제도 사회도 교회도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모여서 기도할 수 없지만 여러분 한 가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하면 돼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새벽 한적한 곳이 있었단 말이에요. 새벽 한적한 곳. 여러분 각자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새벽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승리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주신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요 미디안 연합군이 왔을 때에 나팔을 불어요. 그러니까 함께 싸우겠다고 나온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이었느냐면 삼만 이천 명이 나왔습니다. 적군은 몇 명이었죠? 십삼만 오천 명. 여러분, 그 삼만 이천 명도 부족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기드온에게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몇 명이 갔냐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갑니다. 만 명만 남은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물을 마셔요. 무릎을 꿇고 마시는 사람들이 몇 명이었냐면 구천칠백 명이었습니다. 삼백 명만 다르게 마셨어요. 우리 생각에는 구천칠백 명을 남겨야 돼요. 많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구천칠백 명을 보내라고 하시고 몇 명을 남게 하셔요? 삼백 명을 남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계속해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에 나와 있죠. 힘을 빼면 힘이 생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기드온에게 뭐 하라고 하고 있어요? 힘을 빼라는 거예요. 너의 힘, 육신의 힘, 물량의 힘을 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뺐습니다. 야, 더 빼, 더 빼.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힘을 빼라는 거예요. 힘을 빼는 쪽이 이기는 법칙이 하나님의 법칙인 줄 믿습니다.
오랜만에 과거에 함께 직장 생활했던 동료들과 선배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분들이 골프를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골프 이야기를 하는데 서로 이제 피드백을 해줍니다. 아, 너는 뭐 자세가 어떻고 형은 뭐 어떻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중에 제 귀에 들렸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형, 형은 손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손목에 힘을 빼십시오. 형, 형은 허리에 힘을 많이, 허리에 힘을 빼야지 이게 돌아간다고. 전 잘 모릅니다만은 아무튼 돌아간대요. 그래야 칠 수 있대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생각하기를 좀 힘을 세게 줘가지고 탁 쳐야 멀리 나갈 것 같은데 힘을 빼라는 것입니다. 힘을 빼야 더 멀리 더 정확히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배울 때 자주 듣는 말이죠. 저도 기타를 배울 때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목사님, 손목에 힘을 빼셔야 돼요. 그래야 스트로크가 잘 돼요. 수영할 때도 힘을 빼야 물에 뜹니다. 피아노 칠 때도 어깨와 손가락에 힘을 빼야 부드러운 연주가 되죠. 또 찬양을 부를 때에도 목에 힘을 줘야 돼요? 빼야 돼요? 목에 힘을 빼야지 아름다운 찬양이 나리는 거예요. 말할 때도요, 목소리에 힘을 빼십시오. 목소리에 힘을 빼면요, 상대방을 설득할 수가 있어요. 목소리가 크다고 상대방 설득되는 거 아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육신의 힘을 빼면 바로 영적 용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힘을 빼라는 이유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요, 물량주의를 거부하십니다. 세상은 물량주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긴 그러한 사회죠. 하나님만, 하나님께서는요, 물량주의를 거부하세요. 돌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돌려보내셨어요. 두려워하는 사람. 우리 주변에도 유난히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부정적으로 말하시는 분도 있고 그것이 어찌 보면 습관적으로 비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요, 나도 모르게 두려움이 생기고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돼요. 교회 다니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두려움에 쌓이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죽겠다, 죽겠네, 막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 말을 좀 차분하게 천천히 한번 해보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죽겠네. 그죠? 죽겠네도 한번 해보세요. 죽. 더 천천히 하면은요, 죽게 있다. 또 죽겠네는 죽게 있네. <laughs> 여러분, 말에 조금 유인데요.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죽겠다는 상황에 주님께 있지, 어, 주님께 있네 라고 바꿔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요, 두려움 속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왠 줄 아십니까?
두려워하면 절대 안 돼요. 두려워하면요, 정말 무서운 일이 생겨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 중에 지옥에 가는 사람의 제일 첫 번째 순위에 누가 있냐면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가장 먼저 누가 있어요? 저의 생각에는 우상숭배자들, 음행하는 자들, 살인하는 자들이 제일 위에 있어야 될 텐데 왜 두려워하는 자들이 제일 위에 있을까요? 여러분, 그만큼 두려움이 무섭다는 거예요. 왜 두려움이 생깁니까? 두려움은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움을 빨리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확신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승리의 확신, 바로 믿음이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워서 다윗이 골리앗을 힘으로 쓰러뜨린 거 아닙니다. 무엇으로 쓰러뜨렸죠? 믿음으로 쓰러뜨린 거예요. 또 여리고성이 무너졌잖아요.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힘에 의해서 무너진 거 아닙니다. 바로 믿음으로 무너진 것이죠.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매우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힘, 물량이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이긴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정욕에 무릎을 꿇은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기드온은요, 군사를 이끌고 물가로 갔어요. 그리고 물을 마시게 합니다. 뜨거운 햇빛 아래 있었던 군병들이 헐레벌떡 뛰어가가지고 그 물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무릎을 꿇고 그렇게 얼굴을 물에 붙이고 먹는 거예요. 헐레벌떡 먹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와 같은 사람을 구분해서 따로 세우고 무릎을 꿇지 않고 쪼그리고 앉아서 물을 떠서 그렇게 핥아서 먹는 그 사람들 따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나서 구천칠백 명 무릎을 꿇고 먹었던 사람들은 돌려보내는 거예요. 왜요? 무릎을 꿇고 먹었었던 사람들은요, 정욕에 무릎을 꿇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돈 더 많이 준다고 하면 무릎을 꿇는 사람이에요. 힘 준다고 하면, 권력 준다고 하면 그 권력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삼백 명은요, 정욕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요, 그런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릎을 꿇지 않는 거예요. 믿음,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 진짜들은 그 삼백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들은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들이었어요. 사명감.
물을 마시면서도 주변을 살폈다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절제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자신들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뛰어가서 무릎을 꿇고 헐레벌떡 물을 마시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것들을 절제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은요, 승리의 확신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승리의 확신. 처음부터 승리의 확신이 있었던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기드온도 확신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을 보시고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디안 진영으로 가서 미디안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부하 부라와 함께 이제 미디안 진영으로 모르게 갑니다. 숨어서 들어봐요. 그랬더니 미디안 군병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이야기가 뭐였냐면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어떤 사람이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꿈이 참 이상한 꿈이었는데 보리떡 하나가 막 굴러오더니 우리 미디안 군대의 장군의 그 장막을 갖다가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보리떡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한 덩어리가. 어떻게 그 큰 그 장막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하지만 꿈속에 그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어떻게 그것을 해석하냐면, 아, 그 보리떡은 그냥 보리떡이 아니라 기드온의 칼이야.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큰일 났어. 여러분, 십삼만 오천 명, 삼백 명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누가 떨고 있어요? 삼백 명이 벌벌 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십삼만 오천 명이 악몽에 시달리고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진짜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미디안 그 백성들은요, 가짜들이었어요. 기드온이 그 이야기를 듣고 확신의 사람이 됩니다. 그동안 자신도 두려웠고 걱정이 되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미디안 사람들의 두려워 떠는 모습을 보고 확신의 사람이 돼요. 이제 우리가 승리하게 되었구나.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러분, 기드온이 확신의 사람이 되어가지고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두려움에 떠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주저앉는다는 거예요. 포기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의 모든 진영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물량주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절대로 물량주의가 아닙니다. 진짜가 이기게 하는 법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영적 전쟁이라든지 또 세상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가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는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처럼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육신의 힘을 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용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버리고 승리의 확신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